존경하고 사랑하는 홍천 군민 여러분, 그리고 출향 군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방정기입니다. 군정과 군민 생활에 관한 저의 약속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강력한 추진력으로 홍천의 수도권 시대를 활짝 열겠습니다. 인허가 방식을 확 바꾸어 예측 가능한 책임행정을 하겠습니다. 버스 공영제를 시행하여 버스요금을 획기적으로 줄이겠습니다. 사통팔달의 교통, 물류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. 용문 홍천 전철을 조기에 착공하고 연계 교통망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. 또한 홍천 춘천 간 국도 오 호선을 사 차선으로 확장하겠습니다. 홍천 산림조합을 국내 최대 조합으로 육성하겠습니다. 곳곳에 산재한 공공시설물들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하여 시설관리공단을 만들겠습니다.